광남고 수투 32번. 아, 나 이거 그때 되게 좋은 방법으로 풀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노가다로 풀어야겠는데? 되게 간단하게 푸는 뭔가 하나 있었는데? 아주 좋았던 거 하나 있었는데 풀다가 기억이 난다. 자, 여기에 이렇게 되는 fx가 존재하고요. 여기가 10인데 f0이 10이니까 1차 함수 이렇게 지나가는 애가 하나 있죠. 얘가 y는 gx. 그래서 여기 0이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8이네. 무조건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 더하기 g를 계산하는 건데, 서로 다른 대점 0, 0, 4, 8에서 만나고, 자, 지금 0부터 3까지 해서 fx랑 gx랑 둘러싸인 도의 넓이가 13이니까 여기가 13이라는 얘기거든? 그쵸? 맞죠? 나 0부터 3에 fx랑 gx로 둘러싸인 도의 넓이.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아마 이렇게 풀었겠지. integral 0부터 3까지 fx 마이너스 gx, 예, dx가 13 이렇게 적었겠죠. 이게 나. 그 다음에 다에서 이게 문제네. Y는 마이너스 fx랑 y는 gx가 역시 0부터 3까지 둘러싸인 도의 넓이가 94다라고 했잖아. 그 얘기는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fx면 얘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네. 이런 식으로 좀 내려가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내려가서 대칭이라고 좀 얘기하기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fx가 이거니까 integral 0부터 3까지 gx 마이너스 fx니까 더하기 fx가 되는 거죠. dx는 요게 94래. 그럼 얘들아, 이게 94야.
그러면 내가 풀었던 게 이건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또 잘라. 마이너스 gx 이렇게 잘라. 그럼 여기가 13이야. 이렇게. 됐지? 그러면 요 평사 있지? 요 평사. 이게 대칭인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여기가 81이거든. 맞아? 그러면 여기 좌표가 나와. 길이가 나와, 길이가. 여기가 24잖아. 위에가 24. 그지? 여기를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이제 3, b라고 하면, 3, k라고 하자. K라고 하면 요게 2k가 되지. 이렇게. 저건 사다리꼴이잖아. 그럼 저 사다리꼴 넓이가 2분의 1에다가 24 더하기 2k 하고 높이가 3인 거지. 이렇게 3 했는데 얘가 81인 거야. 그래서 12 플러스 k가 27이지. 이렇게. 따라서 k가 15. 그럼 여기 좌표가 3,15인 거지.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Y는 gx는 그래도 다 풀어야 되긴 해. Gx는 기울기가 3 3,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이네. 이게 x 플러스 10이야. 맞죠? 이게 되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 뭘 구하냐면 fx-gx가 하나는 구해야겠다. 어쩔 수 없어. 앞에 a라고 두고 x에 x-3, x-8이야. 맞지? 0, 3, 8에서 만나니까. 미안하지만 이건 여기다 넣어야 돼. 그래서 a를 구해야 돼. 이해했어? 요거 하나는 해. 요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뭐 되게 대단한 걸 좀 간단하게 풀었는데. 저거 해서 a를 구하면 얼마였더라? a가 9분의 4가 나와. 그러면 fx는 이거지. 여기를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써. 보통 fx 더하기 gx를 구하면 되잖아. 그럼 그렇게 하지 말고 계산 다 하지 말고 빼지 말고 9분의 4에 x에 x-3에 x-8을 쓴 다음에 저기 2x 플러스 24를 써버려. 네, 더하기 2의 gx를 해버린 거지. 그리고 여기다 1 넣어. 그럼 바로 답 나와. 이해했지? 아니, 네, 그림으로 풀어, 그림으로. 그게 편해.
그 다음에 33번. 찍고 있어. 올려줄게 유튜브에. 안 찍을 거면 빨리 찍어. 왠지 찍어놓고 여기가 왜 있냐고 물어볼 것 같은데 나중에. 자, <laughs> 33번 지웁니다.
선생님, 집 가서 마무리해도 돼요?
질문 대신 보내. 선생님 찍어준 거 다 풀어야 돼.
네.
알겠지? 응. 잠깐만.